보홀은 직항 노선이 생긴 지 얼마 안 된 여행지이기 때문에 생애 첫 보홀 여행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 유독 많으실 거예요. 그만큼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만족스러운 여행을 다녀올 수 있을지 열심히 찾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 저희도 여행 앞두고 정말 열심히 알아봤던 것 같아요. 열심히 알아본 만큼 보홀의 매력에 푹 빠져서 돌아왔고 저희가 여행 준비를 하면서 열심히 알아봤던 정보나 다녀와서 너무 알려주고 싶었던 꿀같은 정보, 아쉬웠던 부분들까지 여행 가는 친한 친구에게 알려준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보홀 여행 준비하는데 분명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어딜 가든 그 여행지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가장 먼저 파악해 놓으면 여행 계획을 세우기가 수월해지는 것 같아요. 보홀은 크게 위쪽 커다란 섬과 아래쪽 팡라오섬이라는 작은 섬으로 나눌 수 있어요. 보홀 공항은 이 팡라오섬에 위치해 있는데 보홀 여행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 알로나 비치가 공항에서 약 8분 정도 거리에 있어서 공항에서 접근성도 엄청 좋은 편이에요. 알로나 비치 인근에 대부분의 리조트나 맛집, 편의시설들이 모여있고 조금만 벗어나면 필리핀 시골 같은 지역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보홀은 활동 반경이 넓지는 않은 여행지예요. 보홀이 어떻게 생겼는지 대략 알았으니까 보홀에서 할 만한 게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봐야겠죠? 정말 다양한 액티비티가 있지만 그중 대표적인 것들만 간단하게 소개해 줄 테니 잘 기억했다가 내 취향에 맞는 곳만 쏙쏙 골라서 일정을 짜면 될 거예요. 보홀은 바다가 워낙 아름답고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스노클링이나 다이빙 포인트가 많아서 저희처럼 바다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천국 같은 곳이에요. 먼저 보홀에서 가장 사람들이 많이 하기도 하고 유명한 투어인 발리카삭 호핑 투어가 있어요. 발리카삭 호핑 투어는 팡라오섬에서 배로 30분 정도 떨어진 발리카삭 섬 주변에서 배를 타고 돌아다니면서 스노클링이나 다이빙을 하는 투어인데 발리카삭 섬의 에메랄드빛 바다도 너무 예쁘고 거북이랑 열대어들도 많아서 호핑 투어하기에도 너무 완벽한 곳이에요. 보홀 바다를 즐기려고 한다면 꼭 해봐야 할 필수 코스 같은 투어예요. 다음으로 발리카삭 호핑 투어만큼 유명한 곳이 나팔링이라는 곳인데 나팔링은 배 타고 나가는 호핑 투어 같은 건 아니고 알로나 비치에서 차로 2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이런 절벽 같은 곳에 있는 바다에서 정어리떼랑 물놀이를 하는 투어예요. 근데 정어리떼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인생샷 포인트로 유명한 곳이기도 해요. 발리카삭이나 나팔링 투어 관련된 꿀팁은 뒤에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또 보홀의 상징 중 하나인 고래상어랑 바다에서 같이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고래상어 투어도 있는데 현재는 투어가 생태계에 악영향을 끼친다고 해서 금지된 상태예요. 저희는 세부 오슬롭에서 고래상어 투어를 해봤는데 바닷속에서 만나는 고래상어는 경이로움마저 느껴질 정도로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곧 재개된다는 말이 있으니까 여행 일정 중에 고래상어 투어가 재개되면 한 번쯤 해보는 것도 특별한 경험이 될 거예요. 보홀이라고 해서 이렇게 바다에서 할 수 있는 체험만 있는 건 아니고 위쪽 큰 보홀섬으로 넘어가면 다양한 관광지를 둘러보는 육상 투어를 할 수도 있어요. 대표적인 관광지로는 200만 년 전 바닷가였던 곳이 육지가 된 곳인데 꼭 키세스 모양 언덕처럼 생겨서 이름이 붙여진 초콜릿 힐, 보홀에서만 서식하는 멸종위기종 초미니 원숭이, 안경원숭이 관람, 보홀의 아마존이라고 불리는 로봇강에서 유람선을 타고 식사도 하고 원주민 마을도 구경하는 로봇강 투어, 반딧불이 서식하는 강에서 배를 타고 반딧불을 구경하는 반딧불 투어 정도가 있어요. 이것 말고도 짚라인, ATV 체험, 나비농장이나 바클라욘 성당 등 다양한 곳을 갈 수 있는데 이 중 취향에 맞는 몇 군데만 골라서 하루 정도에 돌아보는 걸 추천할게요. 저희는 육상 투어를 안경원숭이, 초콜릿힐, 반딧불 투어 정도만 묶어서 했는데 이동 시간도 적지 않은 편이고 길도 좋지 않아서 이 정도만 도는데도 진이 빠지고 힘들더라고요. 이런 투어 말고도 저희처럼 여행지에서 석양을 보는 걸 좋아한다면 노스젠빌라라는 곳을 day use로 이용해서 맹그로브 숲 구경도 하고 이런 멋진 바에서 음료 한잔하면서 석양 구경하는 것도 추천하고 싶어요. 보홀에서 할 만한 것들이 뭐가 있는지는 이제 대략 알았으니 이제 일정을 짜면 되겠죠? 취향이나 여행 기간에 따라 일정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일정 짤 때 도움될 만한 꿀팁들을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가는 3박 4일 정도 일정을 기준으로 하루 정도는 육상 투어, 하루는 나팔링, 하루는 발리카삭 호핑 투어 정도를 메인 일정으로 넣고 나머지 일정은 리조트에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거나 마사지도 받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유동적으로 일정을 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잘 시켰다, 잘 시켰다.
투어 프로그램을 보면 나팔링하고 발리카삭 호핑을 하루에 진행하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 하루에 하나만 해도 물에 그만 들어가고 싶어질 정도로 생각보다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어서 웬만큼 체력 좋고 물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하루에 하나 정도만 넣는 걸 추천해주고 싶어요. 근데 여기서 투어 순서를 정할 때 한 가지 꿀팁이 있어요. 발리카삭이던 나팔링이던 물속 깊이 안 들어가고 구명조끼 입고 둥둥 떠다니면서 스노클링만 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스노클링만 하는 거랑 깊게는 아니더라도 물속에 들어가서 거북이든 정어리든 바로 옆에서 같이 헤엄치는 거랑은 느껴지는 쾌감 같은 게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차이가 크고 남는 사진의 퀄리티도 비교할 수가 없어요. 저희도 프리다이빙을 따로 배워본 적이 없어서 물속에 잠깐 동안만 간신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였는데 보홀에서만큼은 조금 더 제대로 바다를 즐기고 사진도 잘 남기고 싶어서 투어를 찾아볼 때 프리다이빙을 잠깐이라도 배울 수 있으면서 만약의 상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가이드랑 같이 다닐 수 있는 투어를 진짜 열심히 찾아봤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첫날 프리다이빙을 잠시나마 배우고 나서 바다에 들어가는 나팔링 투어를 진행하고 그 다음 발리카삭 호핑 투어를 했는데 훨씬 수월하게 할 수 있어서 결과적으로 대만족했어요. 투어에 대해서는 한인업체나 현지업체 고르는 기준이나 더 말해주고 싶은 게 많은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기회가 되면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그럼 또 보홀에서 알아두면 좋은 정보들을 생각나는 대로 알려드릴게요. 보홀은 1년 내내 덥고 연중 기온차가 크지 않지만 강수량은 우기냐 건기냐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요. 건기는 12월부터 5월까지인데 습도가 낮고 강수량이 적기 때문에 맑은 하늘 그리고 아름다운 바다에서 스노클링, 호핑투어 같은 액티비티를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시즌이에요. 6월부터 11월까지는 우기 시즌인데 건기에 비해서 비가 자주 내리긴 하지만 스쿨송으로 갑자기 쏟아졌다 그치기 때문에 태풍 그리고 비에 대한 준비만 한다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필리핀의 화폐 단위인 페소는 1페소당 약 25원으로 계산해야 돼서 사용할 때 정말 정말 헷갈려요. 그래서 저희는 페소에 공을 2개 붙여서 4로 나누는 방식으로 계산했어요. 예를 들어 200페소의 경우 공을 2개 붙이면 2만, 거기서 4로 나눈 5,000원으로 계산했어요. 이 방법도 너무 복잡하다고 느껴진다면 아이폰 계산기에 이렇게 페소를 설정해 놓으면 계산할 필요 없이 쉽게 금액을 알 수 있어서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 추천해요. 환전은 한국에서 달러로 환전해간 뒤 현지 환전소에서 페소로 환전해갈 수도 있고 트래블로그 카드를 사용해서 출금할 수도 있어요. 달러로 환전할 때는 가장 잘 쳐주기로 유명한 이곳, 일명 다이아몬드 환전소라고 불리는 이곳에서 환전을 하시면 되는데 오후 시간에는 돈이 다 떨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웬만하면 오전에 하는 게 좋고, 트래블로그 카드로 출금할 때는 250페소의 수수료가 붙는데 한번 출금할 수 있는 최대 금액이 공항은 10,000페소, 맥도날드와 ATM 기기는 최대 금액이 20,000페소까지 출금할 수 있어서 웬만하면 최대 금액으로 출금하시는 걸 추천해요. 같은 금액을 달러로 가져가서 환전했을 때와 트래블로그 같은 카드로 출금했을 때 금액이 크게 차이가 없어서 둘 중 편하신 방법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팁은 얼마나 주는지도 궁금해 하시는데 사실 팁은 정해진 금액이 있는 게 아니라서 저희는 서비스의 종류와 만족도에 따라 팁을 다르게 주는 편이에요. 호텔 체크인할 때 잠깐 짐 들어주시는 분께는 50에서 100페소 정도, 꽤 긴 시간 동안 서비스를 받게 되는 마사지사분들이나 투어 가이드 같은 분들의 경우 100에서 200페소를 드렸는데 받는 분들도 좋아하고 주는 저희도 부담되지 않으면서 기분 좋은 금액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이심, 유심 전부 다 사용해봤는데 유심은 현재 심카드로 교체만 하면 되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쉽고 인터넷 연결이 안정적이라는 장점이 있지만 기존 유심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하는 단점이 있기도 해요. 반면 이심은 심카드 없이 빠르게 기존 연락처 그대로 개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초기 설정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고 폰 기종에 따라 지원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희는 이번 보홀 여행에서는 이심 사용했을 때 인터넷 속도가 느리다는 후기를 몇 개 봐서 유심을 사용했는데 인터넷 연결 문제없이 잘 사용했던 것 같아요. 이건 취향에 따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홀은 아직 그랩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아서 그랩 잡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 툭툭이라고 불리는 tricycle을 이용하는데 팡라오 내에서의 짧은 이동은 100페소, 공항에서 알로나비치 숙소까지는 약 150에서 200페소 정도 하는데 이동 시간이 10분 정도로 긴 편은 아니지만 첫날 공항 도착 시간이 밤 늦은 시간이라면 픽업 샌딩 차량을 예약해두는 것도 괜찮아요. 저희는 보통 해외여행 가면 첫날 공항에서 숙소까지는 항상 대중교통을 이용하는데 세부에서 겪었던 택시 사기 때문에 치안이 걱정되기도 하고 그랩이 잡히지도 않아서 그냥 마음 편하게 픽업 샌딩 차량을 예약해놨는데 인당 10,000원이 안 되는 금액이라 그리 비싸지 않고 확실히 공항 나오자마자 쾌적하게 이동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동남아 여행 갈 때 빠질 수 없는 샤워 필터. 이건 동남아 여행 갈 땐 무조건 챙겨가는 걸 추천해요. 아무리 비싼 리조트나 호텔을 가더라도 샤워기 교체하고 필터 색깔 변하는 거 보면 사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 거예요. 혹시 샤워 필터가 필요한 분들이 있다면 저희가 구매한 링크 남겨놓을 테니 이용해보세요. 보홀에서 절대 까먹으면 안 되는 게 있는데 바로 공항세예요. 보홀은 다른 동남아 국가들과는 다르게 한국으로 돌아갈 때 공항세를 반드시 지불해야 해요. 900페소, 약 21,000원이라는 작지 않은 금액이기도 하고 카드 결제도 안 되기 때문에 공항 가서 허겁지겁 현금 구하러 다니는 당황스러운 상황을 방지하려면 여행 중에 반드시 공항세는 따로 빼놔야 돼요. 마지막 보너스로 저희의 보홀 여행 일정, 경비, 그리고 투어업체 맛집 숙소까지 진짜 열심히 정리한 자료를 만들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참고해서 신청해주시면 자료 볼 수 있는 링크도 보내드릴게요.
행복합니까?
너무 즐거운 보홀 여행을 다녀와서 다른 그 어떤 여행지보다도 더 해주고 싶은 얘기가 많아서 영상이 길어졌는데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랄게요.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